네, 베스파 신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전화 드렸는데요.
네.
좀 날이 더울 듯 하니까 얘가 길에서 갑자기 윙 거리던데, 이거는, 네, 300 투어링이에요.
네네네. GTS 300이신가요? 아, 네네. 그거는 뭐 문제 있는 게 아니라요.
네.
그 앞에 저희가 무릎 닿는 부분 글러브 박스라고 표현하고 그 옆쪽에 그릴에서 소리 나시는 거고, 네, 차량이 뜨거워서 냉각 팬이 도는 소리예요.
네네.
엔진 온도가 너무 올라갈 때는 팬을 돌려서 식혀주고요. 네, 엔진 온도 어느 정도 떨어지면은 팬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혹시 제가 그것 때문에 얘가 뭔가 문제 있나 싶어가지고 잠깐 시동을 껐다가 다시 켤라 그랬는데 이게 바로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이게 취직, 음.
너무 뜨거울 때는 예, 엔진을 꺼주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과열된 상태니까 냉각 팬이 도는 소리인데, 근데 과열될 때 냉각 팬이 돌고 있는 도중에 엔진을 꺼버리신다는 거는 엔진을 더 과열시키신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엔진에 과부하가 걸려서 시동이 잘 안 걸리시는 거예요.
아, 그럼 한참 운행 중에는 중간에 끄면 안 되겠네요.
끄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잘 안 켜지더라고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